자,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. 자, 분모가 또 0으로 가지, 그치?
네.
응? 이게 1이란 말이야. 무한대로 막 가겠지, 그치?
예.
이건 1 빼기 1. 이게 0으로 가면 1 빼기 1 돼서 0 들어간다. 무한대 곱하기 0인 뭐 이런 꼴이야.
예.
알았어? 그럼 이런 것들은 뭐 최대한 식을 간단히 해서 약분할 수 있는 게 없는지를 좀 봐줘야 돼. 오케이?
네.
근데 이거는 그냥 곱할 게 아니고 먼저 이 괄호 안에 있는 것부터 좀 정리를 해줘야 돼. 즉, 뭔가 약분이 돼야 되니까 이거 뭐 통분해서 분자에서 x를 뭔가 좀 끌어내야 돼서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?
네.
1이 얘야.
예.
알아?
예.
다행이고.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가로 열고, 그럼 계산해주면 x 플러스 1 분의 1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뭐만 남아?
X만.
자, 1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뭐가 남아?
어,
1에서 x 플러스 1을 빼는 거라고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뭐가 남아?
X 마이너스 X.
마이너스 x 개새끼야.
아, 마이너스 X.
왜 본?
아,
그래서 이제 0으로 가는 x가 이렇게 사라진단 말이야. 약분이 돼서, 그지? 약분이 돼서 2 된 거지. 사라진 게 아니고, 그치?
네.
그래서 x가 0으로 가니까 답은 뭐겠어? 0이 가까워질 거 아니야?
아, 네. 1.
분모 1, 분자는.
분자는 1.
그래서 답은 1?
네. 아, 마이너스 마이너스 1.
아니, 마이너스.
마이너스 1.
그래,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된다는 뭐 그따구 얘기야.
예.
알겠어? 별 얘기가 아니고. 그럼 두 번째 문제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. 그렇구나. 캐리비안 베이를 2박 3일 갔다 왔다고?
하루는 school에서 레크리에이션하고 둘째 날에 캐리비안 베이 갔다 왔어요.
둘째 날에.
네.
그랬군. 그래서 이쁜 누나들을 많이 봤다. 그래서 즐거웠다. 그랬군. 자, 루트 x 플러스 1분의 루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. 뭐 한 거야, 내가? 통분한 거지?
예.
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. 자, 뭐 하고 싶어야 되냐면, 유리화. 자, 유리화를 하자고.
네.
그러면은 분모 분자에 뭘 곱해야 하는 거지?
2x 플러스 1.
뭐라고? 분모 분자에 뭘 곱하자고?
아, 분모 분자예요.
지금 분자를 유리화할 거야? 분모를 유리화할 거야?
분자를 유리해야죠.
그럼 이거를 유리하기 위해서 뭘 곱한다고?
루트 x 플러스
루트 x 플러스?
아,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.
자, 분자한테 곱했으니까 이 루트 x 플러스 1한테도 당연히 꼭 가로쳐서 요걸 곱해야겠지, 그치?
네. 예.
열심히 곱하면 되지 뭐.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지? 이 상태에서 알기 힘드니까 하는 거야. 별게 아니고.
네.
모양을 바꾸자는 얘기지. 모양을 바꾸는 가장 기본 것 중에 루트가 나오면 유리화. 응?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눈다. 분수식의 변형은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눈 거랑 곱하는 거야. 그러니까 뭘 곱하는 거지, 그래서. 응?
예.
어쨌든 그래서 곱해주면은 분자는 뭐가 되지?
분자는 x 마이너스 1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.
오, 맞아 맞아. 오, 이 얘기한 거지? 이렇게 가로치고.
예.
가로 안 치고?
괄호 치고.
어, 가로치고 이거 맞아.
예.
이거 맞아. 이것도 곱해줘야 되나?
어,
곱해주면 좀 편할 것 같아.
예.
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. 이렇게 곱하면은 그냥 x 플러스 1이지 뭐 똑같으니까, 그치?
네.
그래서 여기서 뭐 이게 없어진다고? 뭐가 없어져?
X 플러스 1이 아니고 <laughs> 가 아니고 예.
일단 x는 없어지지, 그치?
X가 네.
X는 없어져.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이기 때문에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x가 분자고, 그치? 분모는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x 플러스 1인데 지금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거거든.
네.
이런 식의 문제는 앞에서 한 것 같은데 이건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같은 게 아닌 듯 하나 결국 같은 거라고.
예.
루트 안에 x제곱이니까 이건 1차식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고. 무한대꼴이니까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야 돼?
X로.
X로 나눠서 생각하는 얘기지. 근데 다행히 마이너스 무한대도 아니고 플러스 무한대니까 그냥 x로 잘 나눠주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얘는 결국 뭐에 가까워져?
걔는 이제
아, 그러니까 x로 나눴을 때 얘는 뭐야?
예. 예. X 나왔을 때 1, 1, 1, 1.
그렇지. 그래, 얘는
그 녀석은 1.
그렇지. 얘는
걔는 마이너스 2.
따라서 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는 뭐 그따 얘기입니다.
네.
그래서 확인 체크.
네.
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간혹가다 나오더라고. 응? 그래서 애들이 이거 잘 안 하거든. 사실 더 잘 나오는 게 많아서. 근데 막상 이게 나오면 애들이 잘 못 풀어.
네.
신기하게도. 그냥 별 문제 아닌데. 어? 어디 눌러야 돼?